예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하여 참으로 다양한 그런 견해들이 있습니다. 이 동쪽에서부터 서쪽이 먼 것처럼 다양한 견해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에서부터 단지 실패한 인간이라고 하는 말까지 아주 다양합니다. 이것을 예수님 당시의 말씀을 전하는 이 본문의 말씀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인가? 이 요단강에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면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했던 세례 요한이 자기의 두 제자를 예수님께 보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물었던 것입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합니까? 여기서 이 오실 그이라고 하는 말은 구세주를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구세주 그리스도이십니까? 아닙니까? 이것을 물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보겠습니다. 첫째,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는 일이 바로 구세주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사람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세례 요한이 보낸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바쁘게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사람들을 많이 고치시면서 또 많은 이 맹인들도 보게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여전히 하시던 일들을 계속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앞을 못 보던 맹인이 보게 됩니다. 아, 이 못 봐서 정말로 불편하게 불쌍하게 살던 사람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못 걷는 사람이 걷습니다. 심지어 나병 환자도 깨끗하게 되어서 가족과 함께 거할 수 있게 됩니다.
귀먹은 사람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죽었던 사람도 살아납니다. 또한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은 대단한 일인 것입니다. 이 당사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건 정말 기적이요 엄청난 은혜라고밖에 할 수가 없는 것들입니다. 이것들 정말 이 맹인이 보게 되고 못 걷는 사람이 걷게 되고 못 듣는 사람이 듣게 되고 아무나 할 수 있습니까? 정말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구세주께서만 하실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창조의 능력을 가지신 분이 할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타락하고 저주받은 인간들을 구원하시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죽은 자들을 살린다. 앞을 못 보는 맹인들을 고친다. 사실 그 일들은 그 자체로도 대단한 일 아닙니까? 죽은 사람을 살립니다. 앞을 못 보던 맹인의 눈을 뜨게 해서 보게 합니다. 이 자체로도 대단한 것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구약의 선지자들이 메시아가 오시면 이 일을 하실 것이라고 했던 예언의 말씀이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이것을 할 것이라고 예언했던 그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사야서 35장 5절 6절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그때 못 보던 사람이 보게 되고 못 듣는 사람이 듣게 되고. 예. 그런데 그때는 언제냐면 하나님께서 저주와 심판을 받은 이 백성을, 이 저주와 심판을 받은 백성을 구원하시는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은 그런 일들이었는데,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은 일들이었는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서 다시 백성들이 회복이 되는 때인 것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가 할 때가 한때가 지금부터 약 2700년 전이었는데 맹인의 눈이 밝아지게 됩니다. 못 듣는 사람이 듣게 됩니다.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시의 상황으로는 이것은 사람이 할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당시의 상황으로 어떻게 이걸 사람이 합니까?
이것은 창조주께서 특별히 오셔야 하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구세주 그리스도가 하시는 일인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의 상황에서 전혀 불가능하게 보이던 일들을 하고 계시던 것이었습니다. 메시아, 그리스도, 구세주가 오셔서 하시는 일을 하셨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다른 사람을 기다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다른 일을 기다릴 필요가 없었습니다. 오실 그분이 오셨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구세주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모습이 인간의 구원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구세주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구원의 모습이 바로 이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시려고 하는 구원의 모습은 예수님께서 하시던 그 일들이었습니다. 말씀하시던 그 모습이 구원의 모습입니다. 맹인은 보게 되고, 못 걷는 사람들은 걷게 되고, 나병 환자는 깨끗함을 받고, 귀먹은 사람은 듣게 되고, 죽은 자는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 이것이 구원의 모습인 것입니다. 가난한 자에게 좋은 소식은 무엇입니까? 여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했는데 가난한 자에게 좋은 소식은 무엇입니까? 먹을 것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빚이 탕감되는 것입니다. 가나안에서 노예로 팔려갔던 사람이 다시 자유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이었고 그 제자들이 함께하는 일들이었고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와 그 제자들의 일이었으며 우리가 누리는 구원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날 참 어떤 교회에서는 이 구원의 모습을 지도에 간단하게 설명했습니다. 물론 깊이 들어가면 그것이 아니라고 하겠지만 이 구원의 모습, 예수님께서 하시던 모습이 바로 우리의 구원의 모습입니다. 내 마음으로 구원받았다 생각하면 되는 게 구원의 모습이 아니고 이렇게 귀먹은 사람이 듣게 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나병 환자도 깨끗함을 받게 되고 가난한 자가 기쁨의 소식을 듣는 것이 바로 구원의 소식인 것입니다.
이 우리의 구원의 모습은 이렇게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그 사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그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구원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의 앞길을 예비하는 사자였습니다. 그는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간 후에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알고 그의 세례를 받았고 그 증언을 듣고는 예수님께로 왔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없는 상태에서 세례 요한에 대하여 뒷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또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하여 가르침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당시에 예수님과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은 상당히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그런 질문을 하는지 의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왜 요한은 이런 질문을 할까? 예수님께서 거기에 대하여 대답을 하시는 것입니다. 당시의 세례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이것은 요한이 당시에 이 유대 지방의 왕이었던 헤롯 안티바스의 잘못을 아주 직접적으로 책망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헤롯 안티바스는 자기의 동생은 로마로 보낸 다음에 그 동생의 아내를 자기의 아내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간음이었습니다. 이에 많은 사람들은 정말 괴로움과 분노를 느꼈지만 어느 누구도 입을 열어서 거기에 대하여 지적하고 충고한 사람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이 헤롯 궁궐에 들어가서 그를 크게 책망하였던 것입니다. 당신 지금 큰 죄를 행하고 있어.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어. 그래서 그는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감옥은 사방이 돌로 쌓여있는 아주 좁은 지하실이었다고 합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의 죄가 아니라 이 헤롯 안티바스의 죄 때문에, 헤롯 안티바스의 불의 때문에 감옥에서 아주 힘들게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괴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세상에 공의가 가득하게 되고 불의는 사라지기를 바라고 자기는 풀려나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왜? 메시아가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가 알기에 자기가 이 구세주에게 일찍 세례를 베푼 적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메시아는 오셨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불의한 헤롯이 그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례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앞길을 준비하는 선지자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이 구약 말라기 3장 1절의 말씀에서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임이라 라고 예언하였는데, 바로 그 사자, 그 일꾼, 심부름꾼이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은 아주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구세주의 앞길을 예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었습니다. 그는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도 같지 않았고 왕궁에서 부드럽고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한 그런 자들도 아니었고 광야에서 낙타의 털 옷을 입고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아주 대단한 선지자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헤롯 안디바스의 불의를 용감하게 지적하는 강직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인간으로서 아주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에 대하여 의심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구세주가 맞는가? 그분이 그리스도가 맞는가? 우리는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되는가? 왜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면 나는 여전히 감옥에 있어야 되는가? 왜 불의한 헤롯 안티바스는 여전히 그 권좌에 있는가? 사실 그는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하여 아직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먼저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속죄의 제물이 되셔야 하는 것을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회개의 모범을 보이셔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회개의 모델이 되셔야 했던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셔야 하고 그 다음에 부활하셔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그 그리스도의 앞길을 준비하는 일꾼으로서 그리스도와 같은 길을 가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보다 앞에 가는 사람, 그리스도를 뒤따라가는 사람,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만 대속의 삶을 살고 그리스도의 앞에 가는 사람은 아, 저기 그리스도가 오셨다라고 소개하고 자기의 삶을 사는 것이 되는 것이 아니고, 삶아도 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가 가는 길을 앞서서 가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뒤따라가는 사람도 나는 예수님의 뒤를 따라갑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냥 예수님만 십자가를 지고 가시면 되는 것이 아니고 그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아직 그것을 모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에 대하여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을 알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아직 거듭나지 못한 상태에 있었다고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으라고 전하기는 하지만 아직 자신이 제대로 믿지 못하고 있다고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전하긴 하지만 자신은 잘 믿지 못하는 것, 그 모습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인류의 죄를 대속하는 그리스도의 수난과 부활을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가장 잘 알려주는 말씀이 대속의 주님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여 주셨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여 주셨다. 이것이 우리 예수님을 가장 잘 표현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대속의 신앙입니다. 다른 사람의 짐을 대신 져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죄까지도 용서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냥 죄를 용서했다는 정도가 아니라 죄까지도 용서하여 주셨다. 이렇게 할 때 더 우리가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아가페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희생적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도우시다가 가장 실패한 인간의 모습이 되는 것이 예수님의 진정한 모습인 것입니다. 전능하세요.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어요. 창조하셨어요. 고장난 거 다 고치세요. 우리의 질병 다 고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짐을 져주시다가 자기 자신은 실패한 모습으로 보이는 것이 십자가에서 죽어서 그분이 대속의 주님의 모습이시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대속의 삶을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태초에 정한 사람의 모습이고, 아담이 이렇게 살았어야 돼요. 사람의 모습이고 이것이 바로 인간 구원의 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위대한 선지자였던 세례 요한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가장 작은 자보다도 작은 것은 그가 아직 자기 부인이 덜 되었던 것입니다. 아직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그리스도를 판단했던 것입니다. 자기 중심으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자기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판단하면 그는 아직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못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과 이웃을 중심으로 판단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 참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그보다 더 큰 자가 없다, 위대한 자가 없다고 하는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대단한 그런 사람이었지만 아직도 자기 부인이 덜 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세례 요한의 한계이었고 또한 우리 대다수의 사람들의 한계인 것입니다. 셋째, 많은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으로 살기 때문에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예수님도 영접하지 못하고 배척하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죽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신 후에 한 비유를 하셨습니다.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도다.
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피리를 분다는 것은 결혼식 놀이의 모습입니다. 한 아이가 이 결혼식 놀이를 하자고 합니다. 그런데 다른 아이들이 싫다고 합니다. 그러자 다른 아이가 이제는 장례식 놀이를 하자고 합니다. 이 곡을 한다는 것은 장례식 놀이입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그것도 싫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함께 놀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싫어, 싫어. 이것입니다. 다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거부하는 위선자들의 모습을 지적한 말씀이었습니다. 소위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킨다고 하는 사람들, 바리새인들과 이 율법 선생들이 예수님을 거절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한 실패한 인간으로 만들면서 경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죽여라, 죽여라 하면서 예수님을 먹는 것이나 즐기고 포도주를 즐기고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고 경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은 모세 율법을 잘 지킨다고 이 죄인들과 또 가난한 사람들을 부르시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이지 않고 비난이나 일삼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위선자들인 바리새인들과 율법교사들은 세례 요한에 대해서도 경멸하고 있었습니다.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살던 대로 먹지도 않고 또 마시지도 않으니까 귀신이 들렸다고 그렇게 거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세례 요한의 금욕주의도 받아들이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위선자들의 눈에는 자기들만이 기준이라고 잘한다고 보였던 것입니다. 자기들만이 옳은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율법을 가장 잘 지킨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비판하고 비난하고 배척하였습니다. 예수님이 그 사람들을 비판하고 비난하고 배척하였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도 있지만 실은 먼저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판하고 비난하고 배척하였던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그 위선자들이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구원의 길, 하나님의 나라, 이 대속의 삶을 비판하며 가로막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맞습니다. 지혜는 그 결과가 말해주는 것입니다. 비난과 비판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결과가 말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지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특별히 지혜는 구원의 지식입니다. 특별히 지혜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어느 것이 구원의 길이고 하나님의 뜻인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대속의 삶이 구원의 길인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에 보면 아주 중요한 두 가지 말씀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한 가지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23절에 있는 말씀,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복이 있도다 하신 말씀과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는 이 35절의 말씀은 뜻이 같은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알고 이 대속의 삶을 살아가는 구원의 길을 아는 자가 바로 복이 있는 사람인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사실은 그 위대한 인간이었던 세례 요한도 몰랐던 진리인 것입니다. 지혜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을 믿고 그 삶을 따르는 참된 지혜가 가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와 함께 기도합니다. 먼저 묵상, 상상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많은 이 병자들을 고치고 계신데 세례 요한의 제자 두 사람이 와서 요한이 보낸 질문을 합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됩니까? 요한이 물으라고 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면서 여러 가지로 그들에게 교훈을 주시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 모습을 우리가 상상하면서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인하여 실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귀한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구원의 지혜를 주시는 예수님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대한 인간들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모르는 그 지혜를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대속의 삶을 사시고 또한 구원의 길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